평소처럼 집에서 불닭을 먹으면서 일하던 중 온라인 친구 중 한 명이 메시지를 저한테 보냈습니다. 혹시 이번 여름에 비드콘을 갈 계획이 있냐고. 비드콘은 미국의 유튜버들에게 유명한 이벤트 중 하나인데요. 친구는 이미 또 다른 몇몇 친구들도 초대해 그룹을 만들고 있었는데 거기서 저도 초대를 받게 됐죠. 고민을 10분 정도 하다가 결심했죠. 에라이 모르겠다. 잭아! 우리 이번 여름에 LA나 가보자. 처음 도착해서 본 LA 풍경은 참 더웠어요. 네, 너무 더웠습니다. 웬 야자수도 많았고, 근데 특히 더 많았던 건 자동차들이었죠. 교통이 너무 복잡해서 어우, 그래도 친구가 운전하면서 잭은 산 풍경을 너무 즐겁게 보고 있었습니다. 온타리오에서는 대부분 거의 평평한 땅밖에 없어서요. 산을 볼 일이 진짜 많지 않거든요. 일단 짐을 풀기 위해 친구들이랑 예약한 에어비앤비로 들어갔는데요. 솔직히 4명이 자고 가기에는 좁은 방이었습니다. 정말 들어오면서 바로 짐들로 방이 금방 꽉 차버렸죠. 잠만 잔 후 일어나는 대로 나가서 놀러가는 게 상책이었습니다. 첫 미국에서 하루는 쇼핑몰을 가는 거였습니다. 조금 아메리칸 드림같이 질렀죠. 농담이고 그냥 버블티 마시면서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그 다음날은 어린이들의 꿈의 낙원인 디즈니랜드로 갔습니다. 심지어 친구들과 드레스 코드를 맞춰서 나왔었죠. 피치는 렉킷 랄프에서 베넬로피, 호노는 개구리 왕자의 티아나, 양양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그리고 저와 잭은 미키와 미니 세트로 맞췄습니다. 다들 너무 귀엽게 준비를 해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마치 K-팝 그룹이 된 기분. 디즈니를 평일에 왔지만 정말 여기저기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곳이었습니다. 땡볕에 열심히 걸어다녀서 양양이란 친구가 몇 번 탈진할 뻔한 일이 많았지요. 친구 중 한 명이 디즈니랜드에 자주 온 경험이 있어서 기구 중에 정말 재밌는 것들만 탈 수 있게 계획을 잘해줬습니다. 사진도 많이 찍었고요. 다음 날은 해변데이였습니다. 여기서 가끔씩 유튜버들이 작게 해변 이벤트를 하고 노는데요. 근데 가기 전에 친구 중 한 명이 수영복을 놓고 와가지고 급 쇼핑을 하러 갔습니다. 급 쇼핑을 한 곳은 무려 타겟. 캐나다에는 타겟이 없어서 솔직히 기대했습니다. 오, 아메리칸 쇼핑몰. 그렇게 해서 도착한 해변가. 와, 뜨거운 햇볕. 이것이 바로 미국 해변. 하지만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한 번 물에 들어갈 때마다 나오면 너무 추워서 그냥 한 번에 들어가고 포기했습니다.
결국에 친구들이랑 신나게 섹시걸 포즈를 취하며 바다를 즐겼습니다. 한 번은 나 잡아봐라 포즈 같은 것도 하고. 해변데이가 끝나고 그 다음 날에는 그냥 잤습니다. 네, 하루 종일. 아, 지금 생각해보니 저녁은 졸리비라는 데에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기대하던 비드콘 이벤트. 여기 LA 애너하임에서 수많은 유튜버들을 만날 수 있는 큰 이벤트 중 하나죠. 그 후 온라인으로만 연락하고 지냈던 유튜버, 틱토커 등등도 직접 만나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비드콘을 즐겼습니다. animation 유튜버 부스에도 가면서 몇 개 기념품도 지르기도 했죠. 그렇게 비드콘 관광을 마치고 저희는 LA 여행을 마쳤다고 생각했죠. 그러다 유튜버 중 러쉬라는 친구가 마지막 저녁 이벤트를 준비하게 됐는데요. 이걸 놓칠 수 없지라는 생각에 바로 준비를 했죠. 정말 LA에 딱 맞는 화려한 장소였고 그 주위에는 제가 보고 싶었던 인싸들로 꽉 채워져 있었죠. 막상 주위에 유튜버들이 있는 걸 보니까 저도 주춤 뒤로 물러나게 되더라고요. 진짜 심장 쫄리고 다리도 엄청 후들렸습니다. 진짜 옛날부터 제가 계속 봐왔던 animation 유튜버들이라서 실제로 이렇게 가깝게 보고 있다는 게 신기하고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아, 뭐라고 말하지? 아니야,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거야. 아무것도 아닌 내가 뭐라고 하면은 뭐가 재밌겠어. 역시 나는 안 돼.
It's okay. You're doing really, really good. Don't worry about being awkward. Just go out and focus on having a good time, and I'll be right here, okay?
그래, 맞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긴장을 풀기 위해 조금 마셔야겠어. 그래서 말 그대로 몇 잔 정도 후딱 마셨습니다. 하지만 취기는 금방 빠져나갔죠. 아, 안녕하십니까? 김치 참치 채널이라는 데를 운영합니다. 아, animation 스토리를 선배님들처럼 만들고 싶어서 여기 와서 인사드립니다! 진짜 그러면서 쉴 새 없이 떠들고 악수를 하고 다녔습니다. 다들 너무 친절하셔서 덕분에 즐겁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 제발 나쁜 인식 없었기를. 암튼 그렇게 LA 비드콘 여행을 마치게 됐습니다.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의 후기로는 이번 해의 비드콘은 역대 최악의 비드콘이라고 다들 비하를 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 코로나도 벌려버렸죠. 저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으로 저는 뭐 디즈니도 가보고 처음으로 가보는 비드콘 이벤트에 온라인 사람들을 만나고 존경하던 유튜버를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최악의 리뷰라고 했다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됩니다. 6개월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다시 animation을 만들었다는 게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더 모티브도 돼서 더 만들고 싶은 의욕도 엄청 생기고요. 이번 기회로 정말 다시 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한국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처음 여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저한테 너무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에피소드로 만나요. Bye!